안녕하십니까, 조재팔입니다. 자, 오늘은 저쪽 경상도 물건 하나 보겠습니다. 마산지원 2개 2022 타경 101232 2번 물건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여기 보시면 434의 3 163평방미터입니다. 현황은 잡종지로 되어 있죠. 그리고 지상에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정자, 요런 정자. 정자의 소유는 누구냐 하면 함안군 소유입니다. 그리고 입차료의 타인 함안군 소유 비석이 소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자가 있고 여기 비석이 있습니다. 이 비석과 정자는 함안군 소유라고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잠깐 road view 한번 볼까요? 자, 요 땅입니다. 요 땅. Road view를 보면 뒤쪽에도 길이 있고 앞쪽에도 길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땅입니다. 요 땅. 여기 보시면 비석이 이렇게 있죠. 해아무강 뭐 그런 것 같아요. 조상에게 뭐 감사한다, 에? 에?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은혜 해자죠. 은혜해. 해아무강. 인터넷 한번 찾아볼까요? 해아무강. 해아무강 쳐보면 뭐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열문 해아무강 뭐라고 써 있어? 주나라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여기 있다. 우리에게 끝없이 베푸신 은혜, 뭐 조상의 은덕, 뭐 이런 거겠죠. 그런 내용으로 보입니다. 자, 다시 물건으로 돌아와서 감정금액은 3103만 5,200원인데 813만 6천원이다. 근데 요 감정금액은 실제 감정금액이 아닙니다. 요렇게 뭐 지상에 건물이나 요런 게 있을 때는 30%를 저감시킵니다. 자, 434의 3번지 감정평가서 한번 봅시다. 434의 4번지가 감정평가서를 보면 434에 3번지네, 그죠? 434에 3번지, 434에 4번지가 아니라 434에 3번지 163평방미터가 감정금액이 4,436만 6천원. 4,433만 6천원인데 30%를 저감을 시켜서 3,103만 5,200원에 시작을 한다. 현재 최저가가 813만 6천원이죠. 그렇다면 감정금액의 20% 금액도 되지 않습니다. 아까 감정금액이 4,400 얼마였죠? 거기에 813만 6천원이면 20%에도 미치지 못한다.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 보시면 농지취득 자격증명 제출하라고 되어 있죠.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칠원읍사무소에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을 하겠죠. 그렇다면 이 정자와 비석을 철거하고 원상복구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원상복구 확약서를 제출하고 발급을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그 소유자가 함안군 소유다. 함안군 칠원읍이죠. 함안군 소유인데 스스로 치워야 되겠죠. 그렇잖아요. 농지를 불법으로 형질 변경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현재 원상복구 없이는 뭐 발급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반려시키기가 애매하지 않습니까? 응? 자기들이 불법으로 훼손한 거 아니냐 이거지. 그렇죠. 소유자는 함안군 소유다. 따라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발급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 해주면 싸워야죠. 함안군 상대로 소송해야죠. 치워달라고. 자, 땅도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동네가 아주 큽니다. 크고 앞으로도 길이 있고 뒤로도 길이 있다. 어디 보면 뒤에서 한번 볼까요? 뒤에서 보면 연놈으로 추정됩니다. 연놈이고 앞에서 보면 연놈입니다. 연놈. 그렇죠? 뭐 철거를 하라고 했는데 뭐 철거를 안 한다. 그러면 뭐 요거 싹 갈아가지고, 그렇죠? 해아 무광 요걸 갈아버리고 자기 이름 써놔도 되잖아요. 뭐 조재팔, <laughs> 그리고 이름 쓰고 조재팔증 해서 여기 칠원읍에 기증을 한다. 이것도 짭짤하죠. <laughs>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경매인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정자에서는 정자도 철거하라 했는데 철거하기가 <laughs> 애매하죠. 이것도 증, 조재팔 증. 뭐 적당히 협의가 되지 않겠습니까? 뭐 동네 사람들과 적당히 협의를 하든지 함안군청 또는 칠원읍과 적당히 협의하면 대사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사가지 않으면 그냥 철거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토지의 소유자는 김땡땡씨고 지상 정자와 비석의 소유는 함안군 소유다. 여기도 써놨네. 농취증 필요, 미제출 시 보증금 몰수, 단 불법 형질 변경되었거나 불법 건축물이 있는 부분 복구 필요하며 현 상태에서는 발급했을 때 치료하면서 이게 행정소송 하라고 돼 있는데 행정소송 하면 되지 않습니까? 함안군을 상대로 그 칠원읍 사무소를 상대로 행정소송 제기하고, 그리고 함안군 소유니까 함안군에서 치워주겠죠. 여하튼 뭐 상황이 이쯤 되면 칠원읍사무에서는 뭐 농취증 발급은 쉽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간혹 그럼 이 땅을 사다가 뭐에 쓰느냐? 아, 뭐에 쓰긴 뭐에 씁니까? 그냥 가지고 있는 거죠. 평수가 49평, 50평 되지 않습니까? 근데 4,400짜리가 813만 6천원이다. 싸면, 가격이 싸면 똥도 사는 겁니다. 땅이 아무리 후져도 가격만 싸다. 그러면 누군가가 사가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땅도 비싸게 사면 안 팔리는 것이고, 후진 땅도 가격만 싸다 하면 거래는 됩니다. 자, 물건이 아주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물건이 저렴하기 때문에 뭐 동네 사람들과 협상을 하든 뭐 어떻게 하든 쉽게 처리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그 함안 군을 상대로 철거 소송해야죠, 나중에. 응? 그 자연 취락지구에, 자연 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 여기다 뭘 하면 좋을래나? 응?
그냥 함안군과 타협해서 정자를 그냥 포기해라, 나한테 넘겨주라, 뭐 이것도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정자를 나의 소유로 해서 펜스 쳐갖고 <laughs> 펜스 치고 가끔 한 번씩 가서 여기서 술도 먹고, 예? 기타도 치고 그리고 놀고 먹긴 좋죠. 예? <laughs> 그렇잖아요. 함안군에 철거하려면 철거 비용 드니까 그냥 나한테 넘겨라 해서 넘겨받으면 여기다 펜스 이렇게 쳐서 이렇게 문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내가 쓰면 되잖아요. 그 이제 제 내피셜입니다. <laughs> 함안군에서 철거수부터 철거를 할 수도 있죠. 원상복구 하겠다고 농지취득 자격증을 발급받았는데 뭐 철거를 하지 않고 있으면 그것도 좀 그렇죠. 여하튼 뭐 가격이 무척 쌉니다. 적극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